The Good Gut, 건강한 장이 사람을 살린다. 장 미생물과 프로바이오틱스, 저스틴 소넨버그, 에리카 소넨버그 지음, 김혜성 옮김, 통합의학 임상연구회 감수. 책을 또 <clears throat> 읽어보겠습니다. 저스틴 소넨버그와 에리카 소넨버그는 같은 분야에서 같은 주제로 함께 연구하는 동료이자 부부이다. 이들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의 정의를 그야말로 뿌리채 뒤바꿀 흥미진진한 연구 분야를 개척했다. 이렇게 해서 김혜성은 서울대학교 치과대학, 미국 콜롬비아 대학교 치과대학을 졸업해서 통합의학연구회 창립 멤버로 활동하고 있다. 감수는 통합의학회에서 이렇게 회장은 제이에스 이순규 이사장이다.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을 해서 통합의학 건강한 장이 사람을 살린다. 예, 이천십육 년에 <clears throat> 초판이 되어졌네요. 건강한 장이 사람을 살린다. 옮긴이의 말은 미생물 정복에서 공존으로. 우리가 먹는 음식이 우리 몸속에 들어오는 순간 언제일까요? 꿀꺽 삼킨 음식이 대변으로 배설되기까지 많은 과정을 거치지만 우리가 의식할 수 있고 또 의식적으로 할 수 있는 행위는 입에서 음식을 씹어 삼키는 것뿐입니다. 삼킨 다음에 음식은 우리의 의식에서 사라지고 장, 위와 장에서 소화 과정은 몸이 알아서 해줍니다. 하지만 우리의 먹은 음식은 식도를 거쳐서 위에 이르는 도 아직 우리 몸속으로 들어오지 못한 상태입니다. 심지어 소장과 대장을 거친 후에도 몸속으로 들어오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토하면 먹은 음식이 다시 나오기도 하고 위세척을 통해서 잘못 먹은 음식을 꺼내기도 합니다. 음, 그렇다. 실제로 우리가 먹은 음식이 우리 체내로 들어오는 순간 음식이 잘게 부서지고 소화효소에 의해서 탄수화물로, 단당류로, 단백질로, 아미노산으로, 지방은 지방산과 글리세롤이라는 분자 단위로 분해된 다음입니다. 분해된 다음에 <clears throat> 장을 둘러싸고 있는 여러 면역세포들의 검증을 받은 이후 혈관을 통해서 흡수되어서 전신을 순환하는 그 포인트가 체내로 들어오는 순간입니다. 그렇게 보면은 입에서 항문에 이르는 소화관은 내부도 외부도 아닌 묘한 공간입니다. 우리 몸을 소화관을 중심으로 생각해 보면은 앞뒤가 뻥 뚫린 하나의 튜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식은 그 튜브를 통과하는 동안에 부서지고 소화 되고 흡수되어서 튜브를 이루는 인체의 모든 세포들과 그 속의 박테리아들에게 영양소와 에너지원을 공급합니다. 내부도 아니고 외부도 아닌 소화관은 그래서 늘 긴장 상태에 있습니다. 외부에서 음식물과 함께 들어오는 미생물을 포함한 여러 물질들이 자신을 공격할까봐 방어하고 경계합니다. 동시에 생명유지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영양소와 에너지원을 점검하고 흡수해야 합니다. 이렇게 경계와 소통, 방어와 흡수를 동시에 해야 하는 절묘한 공간에 인간을 포함한 모든 생명체는 면역이라는 독특한 시스템을 만들어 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입에서 항문까지 덮고 있는 점막과 그것을 코팅하는 뮤신도 <clears throat> 소화관의 면역 시스템의 일부입니다. 입속에서 면역 어, <clears throat> 분비되는 침에는 어, 리소자임을 포함한 항균 물질이 있어 외부 미생물을 방어하는 동시에 아밀라제와 리파제라는 소화효소를 통해서 탄수화물과 지방의 흡수를 준비합니다. 방어와 흡수를 동시에 하는 것입니다. 강산의 호수인 위는 혹여나 음식물에 섞여 들어온 미생물을 격퇴하는 강력한 해자입니다. 성체를 쌓을 때 주변을 파서 물을 넣어서 적군의 침략을 방어하던 역사의 지혜는 진작부터 우리 몸속에서 시현되던 방법이 있습니다. 동시에 위에서도 펩신이라는 소화효소를 단백질 흡수를 준비합니다. 소장 그중에서도 소장의 입구인 십이지장은 소화효소가 집중되는 공간입니다. 간과 담낭, 췌장에서 분비한 소화효소들이 십이지장으로 쏟아지며 음식을 훨씬 더 잘 분, 잘게 분해합니다. 소장과 대장의 표면을 이루는 <clears throat> 세포들은 가장 많은 박테리아들과 만나며 삽니다. 특히 대장은 그저 만나는 정도가 아니라 대장과 자체가, 대장관 자체가 외부 물질과 박테리아가 우글거리며 서식하는 가장 밀도 높은 공간입니다. 그런 공간이 이백 제곱미터 테니스 코트만한 넓이로 펼쳐집니다. 장을 이루는 세포들은 이 공간에서 세균을 방어하면서도 필요한 수분과 영양분들은 흡수해야 합니다. 그래서 장관을 이루는 세포 안에서 면역 기능이 필수이고, 그 때문에 양적으로 보면 칠십 퍼센트가 넘는 면역 세포들이 장 주위에 분포합니다. 이렇게 복잡하면서도 신비로운 소화 과정에서 미생물은 독특한 존재입니다. 몸속 미생물의 인체를 이루는 십조의 세포보다도 열 배나 많은 백조로 추정이 됩니다. 유전자로 보아도 인간이 가진 삼십일억 개의 염기서열과 거기에 기록된 이만 오천 개 정도 되는 유전자의 백 배가 넘는 유전자를 몸속 미생물이 가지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인간은 자기 몸속의 미생물들에게 일정 부분 자신의 기능을 음, 외주를 주고 자신의 생명과 직결되는 유전자의 진화에 힘써왔는지도 모릅니다. 또 몸속의 미, 장미생물들은 인간이 스스로 <clears throat> 소화시키지 못하는 복합탄수화물을 분해해서 영양소를 만들고 단쇄지방산 같은 면역 촉진 물질을 만들어줍니다.
함께 살 수 있도록. 천구백팔십 년대에 제가 치과대학을 다닐 때 배웠던 미생물학은 참 재미없는 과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또 하나의 변화는 그간 병원 미성, 미생물에만 집중되던 연구가 지평을 넓혀서 오랫동안 우리 몸에 상주해온 미생물, 나아가 건강의 보탬이 되고 치료에 쓰일 수 있는 미생물에 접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자, 항생제를 의미하는 안티어 항생균 프로바이오틱스를 어, 둘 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문제의식과 크기와 근본 미래지향성의 측면에서는 프로바이오틱스는 antibiotics와는 비교할 만큼 없을 만큼 더 광범위하고 자연과 역사에 가깝습니다. 그렇죠. 이 책은 최근 미생물에 대한 접근 방식이 바뀌어온 그런 과정을 매우 쉽고 재미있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혈압, 당뇨, 잇몸병을 포함한 현대의 거의 모든 만성질환은 생활습관과 식이습관에서 옵니다. 치과 의사로서 또 이 글을 또 이렇게 서문에 소개하면서 음식은 종합예술입니다. 음식은 약이고 과학입니다. 김혜성, 김혜성 옮김. 자, 추천의 말. 추천의 말은 누가 썼을까요? <clears throat> 앤드루 웨일 박사의 추천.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에 의대에서 사람의 대장에 백다리가 엄청나게 많은 것이 다 음식물 소화와 영양분 흡수를 위해서라고 가르쳤다. 그래서 항생제를 오래 사용하면 나쁜 미생물이 과다증식해서 배탈을 일으킨다는 거였다. 그 시절에는 장 건강을 위해서 요구르트를 먹거나 유산균 영양제를 챙기는 사람들은 건강 노이로제에 걸린 괴짜 소리를 들으며 눈총을 받았다. 오늘날에는 마이크로바이옴이 의학계에서 가장 인기 많은 연구 주제 중에 하나가 되었다. 아, 이렇게 내가 마이크로바이옴을 새롭게 조명하게 된 것은 이 책의 필자 저스틴 덕이다. 저스틴을 만나서 이 학회에서 요즘 나는 특히 이 글루텐 때문에 골치가 아프다. 글루텐 과민증은 객관적인 검사법이 없어서 환자 본인이 자가진단에 의지하는 실정이지만 환자 수는 계속 증가하고 있다. 글루텐 재발하는 것이고, 자, 요리에서 글루텐 덩어리는 춘장에 들어간다. 식당에서. 하지만 중국은 글루텐 민감성 때문에 시끄럽지 않다. 일본도 마찬가지다. 그렇다면 왜 북미 사람들만 유별나게 그러는 걸까? 저스틴 소넨버그는 북미 사람들의 마이크로바이옴이 변한 탓이라고 설명했다. 네 가지 요소 때문에 지난 수십 년에 걸쳐서 미국 사람들의 장미생물총이 드라마틱하게 변했다는 것이다.
이 네 가지는 바로 대량 생산된 가공식품 소비의 증가, 항생제 남용, 현재 전체 분만의 삼분의 일을 차지할 정도로 빈번한 제왕절개술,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유 수유의 감소. 이 책에서 필자들은 이들 요소 각각이 마이크로바이옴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를 자세히 설명한다. 그런 맥락에서 소넨버그 부부는 마이크로바이옴 분석을 새로운 진단검사법으로 활용하는 미래를 제시한다. 이렇게 해서 의학박사 앤드루 웨일 책을 시작하며 어, 이렇게 평생 동반자, 면역기 주파수, 단기 치료제 영자, 프로바이오틱스, 미생물이 자, 한 입에 딸린 입 배심과 용기, 똥을 먹는 자, 늙어가는 장, 내 안의 발효실. 책을 시작하며 Introduction. 한 인간이 얼마나 <clears throat> 건강한 삶을 살지는 태어나기도 전에 유전자에 의해서 거의 결정이 된다. 한편 잘 먹고 꾸준히 운동하고 스트레스 관리를 충실히 하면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것도 사실이다. 세상엔 수많은 건강 비결이 떠돌지만은 모두가 하나같이 체중 관리나 심장 건강에 집중하는 것이다. 그런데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요소가 몸무게뿐만 아니라 당장의 기분을 좌우하고 나아가 나중에 몸 상태까지 영향을 미치는 독립적인 개체가 우리 몸 안에 공생하고 있다. 너의 작은 습관 하나로 종족 전체가 멸망하기도 번성하기도 어, 그런 존재가 내 안에 살고 있는 것이다. 그렇다. 우리 몸에 그런 생명체가 실제로 존재한다. 바로 장속의 박테리아이다. 서구 사회가 암, 당뇨, 알레르기, 천식, 자폐증, 염증성 장질환 등의 각종 질병에 시달리는 원인을 파헤치는 연구활동이 학계에 활발하다. 그 과정에서 이들 질환의 발병과 각종 건강 문제들의 중심에 장미생물총이 있다는 것이 점점 확실해지고 있다. 장박테리아는 수천 년에 걸쳐서 진화를 거듭해 오면서 살아남은 베테랑이지만 오늘날에는 인류 역사를 통해서 최대의 생존 위기를 맞고 있다. 현대사회는 음식과 생활 습관을 비롯해서 인간의 모든 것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 우리는 공장에서 대량 생산한 고칼로리 가공식품으로 포식하고 가정집을 비롯한 모든 건물의 입구에서 항균 손세정제가 우리를 맞이하며 병원에서는 항생제 처방제를 남발한다. 인간이 기분 좋게 하는 이런 행동들이 장미생물총에게는 치명적이다. 인간 소화기는 지난 몇 끼 먹은 음식 잔해를 감싸고 있는 세포들 그 이상이다. <clears throat> 아, 특히 화학물질을 분비해서 식이섬유를 잘게 끌어내는 탁월한 재주를 갖고 있다. 장박테리아가 그렇다는 거죠. 식이섬유는 인간 스스로는 소화시키지 못한다. 박테리아가 소화가 되도록 바꾸어 줘야만 대장에서 흡수가 된다. 따라서 인간 입장에서는 박테리아 도움을 받는 것이다. 이 소중한 영양소를 섭취하는 유일한 길이다. 그런 까닭에 우리는 우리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장박테리아들을 잘 먹이고 길러야 한다. 장미생물총은 인체의 면역계에 생각보다도 훨씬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한다.
감염을 물리치고 악성 종양을 싹 터서 어, 잘라내려면 면역계가 튼튼해야 한다. 면역계가 비실거리면 각종 병이 걸린다. 장미생물총이 건강할 때는 면역계도 정상적으로 돌아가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우리 몸 안에 각종 자가면역 질환이 발병하기 쉬운 환경이 조성된다. 몸에 상처가 나거나 몸이 외부의 위험 신호를 감지하면 면역계가 염증 반응을 일으켜 붓거나 벌겋게 달아오거나 욱신거리고 따가운 증상으로 나타난다. 그런데 장박테리아가 만들어내는 화학물질이 위장관뿐만 아니라 전신에서 이 염증 반응을 증폭시킬 수 있다. 더 큰 문제는 염증이 출발 신호가 되어서 연쇄작용으로 이어지면 사태가 걷잡을 수 없게 악화된다는 것이다. 이렇게 장미생물총이 만들어내는 화학물질 중에서 몇몇은 심지어 장과 뇌를 연결하는 중추신경계를 통해 뇌에 직접 명령을 내린다. 이것은 요즘 학계에서 가장 뜨거운 연구 주제이기도 하다. 장과 뇌를 연결하는 신경축은 단순히 기내띠를 일러주는 것을 넘어서 우리 삶의 질을 뿌리째 뒤흔든다. 바로 이 메커니즘을 통해 장박테리아가 인간의 기분과 행동을 조정하고 신경계 질환의 진행을 재촉하기도 늦추기도 하는 것이다. 우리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미생물과 동명관계를 맺는다. 자궁 안에서 고요히 지내는 동안에 인체는 순결한 처녀지와도 같다. 그러다가 바깥 세상에 나오면은 우리 몸은 순식간에 내 어머니, 친구, 가족, 생활환경 곳곳에서 이주해온 각종 미생물로 시끌시끌해진다. 생물학자 스탠 폴코스가 말했듯이 세상은 똥 찌꺼기로 덮여있는 셈이다. 이 어감이 거북하다면 박테리아 찌꺼기로 덮여있다고 말해도 좋다. 하지만 이것은 조금 더 걱정할 상황이 아니다. 그러니 다음에 갓난 아기가 물건을 입에 넣고 빠는 모습을 본다면 쏜살같이 달려들어 빼앗아 세정제로 빡빡 닦아낼 것이 아니라 성실한 미생물들이 하루빨리 자리잡고 견고한 생태계를 구축하기를 기쁜 마음으로 소망할 일이다. 장박테리아 생태계 구축 작업은 아기가 성장해가면서 한동안 계속되는데 여러 인자에 의해서 복잡하게 변해간다. 우리는 자연분만으로 태어났는지 제왕절개술에 도움을 받았는지 모유를 먹는지 분유를 먹는지 항생제를 얼마나 자주 사용하는지 애완동물을 기르는지 어떤 음식을 먹는지에 따라 각자 개성적인 소우주를 몸 안에 지니게 된다. 장박테리아가 사람의 건강한 일생을 사실상 좌우한다는 사실은 탄탄한 증거를 통해서 뒷받침된다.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살고 어떤 약을 쓰고 무슨 음식을 먹을지 결정할 때마다 내 몸 안의 장미생물총도 배려할 필요가 있다. 이십일 세기 혁명적인 디엔에이 서열 분석 기술 덕분에 이백만 개가 넘는 박테리아 유전자가 거의 다 밝혀져 이른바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명명되었는데 이것이 시작하는 바가 상당히 중요하다. 첫째, 우리는 마치 지문처럼 각자 고유한 장미생물총을 갖고 있어서 여러 병에 걸리는 성향이 사람마다 다르다.
둘째, <clears throat> 장미생물총이 잘못되면 우리 몸에 병을 일으키고 예전에는 잘못된 생활습관 탓으로 돌렸던 비만과 같은 만성적인 상태를 야기한다. 하지만은 다행히도 장미생물총은 눈치가 빠르고 환경변화에 대한 적응력이 뛰어나다. 이 점을 잘 활용하면 우리가 늙어가더라도 그때그때 몸 상태에 맞게 건강을 지킬 수가 있다. 그러려면 먼저 장미생물총을 잘 알고 세심히 관리해야 한다. 아마도 다음 질문들에 하나씩 답해 가다 보면 대충 가닥이 잡힐 것이다. 우리 아이들에게 최초 정책 힘락을 어떻게 조성시켜야 기초를 튼튼히 닦을 수 있을까? 성장기에 장미생물총을 어떻게 관리해야 면역 기능을 강화하고 자가면역 질환과 알레르기의 위험을 낮출까? 장미생물총을 건강하게 살찌우려면 식습관을 어떻게 바꿔야 할까? 피치 못하게 항생제 치료를 받고 나서 손상된 미생물총은 어떻게 복원할까? 나이가 들면서 장미생물총 개체 수도 감소하는 것을 어떻게 막을까? 나이가 어떤 장미생물총 조합이 최선인지 어떻게 알까? 장미생물총에 관해서는 밝혀진 것보다 앞으로 알아내야 할 사실이 아직도 더 많다. 그래도 지난 십 년 사이에 연구가 폭발적으로 이루어져 장미생물총과 인류 건강 간 연결고리의 많은 부분이 드러났다. 예전에도 미생물총의 중요한 자체는 대체로 인정되었지만은 구체적으로 인체 생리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는 안개에 쌓인 미지의 영역이었다. 이렇게 학계의 산적한 물음표들이 개척자를 꿈꾸는 과학자의 눈에는 탐나는 옥토로 보였고 많은 미생물학자가 장미생물총이 여러 측면에서 인류 건강을 좌지우지하는 핵심이 될 것이라고 확신을 했다. 자, 이렇게 숫자가 많은 백조 마리가 운집한 음, 것이다 말이죠. 이것은 결코 부족하다고 말할 수 없는 숫자다. 이렇게 많은 숫자가 있다는 거죠. 재미있는 상상을 하나 해보자. 장박테리아가 동네 식료품점에 들어가서 장을 본다고 치는 것이다. 이것은 우리가 공구 전문점의 식재를 어, 찾는 것과 다름없는 모습이다. 계산대 옆 선반에 진열된 사탕은 엄밀히 말해서 음식이 아니라 마이크 볼론의 표현을 빌어 빌면은 먹을 수 있는 화학물질이나 재워야 된다. 현대인의 일상적인 식단 때문에 우리의 장박테리아는 굶어 죽고 있다. 게다가 우리는 평균 일 년에 두 번 정도 항생제라는 이름의 극약을 장박테리아에서 처방한다. 그뿐만 아니라 보통 가정이 집안을 수술실만큼이나 소름 돋도록 청결하게 유지하기 위해 세척제와 소독제를 구매하는데 미국 어, 기준으로 일 년에 무려 칠백 달러나 지출한다. 또 각종 상점, 도서관, 학교 등에 손소독제가 비치되어 있는 것은 일일이 언급하기에 입도 아픈 일상적인 광경이 되어버렸다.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가 우리가 어떤 미래를 맞게 될지는 아무도 장담하지 못한다. 머지않은 미래의 장박테리아 종류가 원시시대 수준의 절반보다도 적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서구식 생활 양식이 우리의 건강을 좀먹어 비만과 당뇨병, 각종 자가면역 질환을 얼마나 증가시키는지 이미 모두가 알고 있다. 장미생물총의 다양성이 잘 보존된 사회에서는 이 질환들이 이렇게까지 흔하지 않다. 곳곳에서 점점 더 많은 어, 이가 장미생물총이라는 해롭기 그지없는 서구 생활을 선택하는 가운데 미래에는 사람들이 더 어릴 때부터 더 자주 아프고 전 세계가 각종 현대병으로 뒤덮이게 되지 않을까? 인간의 건강을 지키던 장박테리아들이 점점 사라져 멸종해버릴 수도 있지 않을까? 아니면 몹시 희귀해져서 음, 몸속의 풍경이 우리 선조들의 그것과 완전히 달라져 버릴 수 있는, 어쩌면 종말의 이미 시작되는지도 모른다. 자, 이런 참 뼈아픈 일들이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식생활 속에서 장내 미생물의 문제, 우리는 보다 많은 일반인이 기하급수적으로 쌓여가는 이 분야의 연구 성과를 접하고 알차게 활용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책을 쓰기 시작했다. 이 책을 음, 이렇게 해서 어, 소개를 이 책을 소개를 하고 있네요. 음, 자, 미생물이 뭔데 중요하다는 걸까? 일 번에 미생물이 지배하는 세상. 우리는 이 세상을 인간이 지배한다고 생각한다. 인류의 복잡한 사회를 이루고 세련된 도시를 짓고 화려한 문화 예술을 꽃피웠다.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세계 사람 손에는 세계인보다도 많은 미생물이 살고 있다. 자, 지구에 존재하는 박테리아 규모는 <clears throat> 오백만 조의 일조 배, 즉 오백양이라는 평생 듣도 보지 못한 어, 오백의 일조 배. 이것을 굳이 받아 적고 싶다면은 오 뒤에다가 공을 서른 개 이어 붙이면 된다. <laughs> 오 뒤에다 동그라미를 서른 개를 이어 붙이면 이렇게 많은 미생물들이 박테리아 있는 것이다. 이런 것들을 내가 얼마나 가지고 얼마나 내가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많은 생태계를 내가 좋은 생태계를 가질 수 있다, 이 말인데요. 그런데 항생제가 이런 것들을 방해를 한다는 거죠. 자, 박테리아는 어디에나 존재한다. 남극의 얼음 아래 싸늘하고 캄캄한 수심 팔백 미터에도 수온이 섭씨 구십삼 도에 이르는 심해 열수 분출공에도 박테리아가 이렇게 많구나. 새삼 놀라는 이 순간 당신의 입안에도 말이다. 만약 인류가 외계 생명체 발견에 성공한다면 그 정체는 십중팔구 미생물일 것이다. 미생물. 모양새는 다소 원시적이지만 미생물은 수십억 년에 걸친 진화의 성과물이다. 자, 미생물에 대해서 신생아는 모두 미생물 입장에서 탐나는 입주지 후보다. 미생물은 개체수가 워낙 많은 데다가 상상을 초월하는 환경 적응력을 지니고 있다. 그런 까닭에 자, 신생아는 모두 미생물 입장에서 탐나는 입주 후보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좋은 거를 채워 넣으라. 그런 이 말이죠. 자, 이런 우리 인체를 생각하면서.